안녕하세요. 내가 사는 주식이 미사일처럼 떡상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미국 주식 사는 일기 미사일티비입니다. 오늘 미국 증시는 전강 후약의 모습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다우존스는 영 점 일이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영칠 퍼센트로 강보합이 되었고 나스닥은 마이너스 영 점 일일 퍼센트로 약보합이 되며 시장을 마무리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에스앤피 오백의 이백 일 이동평균선을 기점으로 상승한 미국 증시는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이어나가고 있는 듯 했지만 내일과 내일 모레 있을 파월 의장의 연설이 시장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것 같다고 느낀 시장은 나스닥 기준으로 단기 저항선 부근에서 차익 실현 매물들을 쏟아내면서 시장을 하락시켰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이미 저 단기 저항선을 주가가 터치할 때마다 긴 윗꼬리를 그리면서 폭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렇게 시장 참여자들은 현금을 확보해두고 내일과 모레 시장의 움직임에 따라서 투자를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칠 일과 팔 일에 있을 파월의 등판은 청문회와 비슷한 느낌인데요. 이번 상원과 하원에서 파월 의장은 위원들에게 질의응답을 하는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가장 크게 주목을 받는 부분은 파월 의장이 지난 에프오엠씨에서 열세 번이나 발언했던 디스인플레이션이라는 단어인데 이것에 대해서 많은 추궁의 시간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마찬가지로 다음 에프오엠씨에서 베이비 스텝이냐 빅 스텝이냐를 가지고 파월 의장에게 질문 포화가 이어질 것이라는 것도 큰 전망 중 하나입니다. 이미 이월 에프오엠씨 당시 디스인플레이션에 대한 언급을 한 이후로 지금까지 모든 경제지표들이 인플레이션이 잡히지 않는다는 신호가 계속해서 나오는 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파월 의장은 어떠한 입장도 확실하게 밝히지 않는 매둘기적인 입장을 유지하면서 다음 에프오엠씨까지 나오는 경제지표들을 가지고 baby step, big step 금리 인상을 고려하고 있다고 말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어제 말씀드린 대로 매파적인 발언은 초극단적인 발언이 아니고서는 시장에 큰 영향을 주지 못할 것이고, 반면에 아주 작은 비둘기파적인 발언은 시장에 크게 영향을 주는 전형적인 호재에 민감한 시장의 반응을 보여줄 것입니다. 월가에서는 이번 주를 지옥주라고 일컫고 있다고 하는데요. 현재 시장은 이번 주에 발표될 고용지표에 집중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강력한 노동시장은 인플레이션의 상승을 의미하기 때문인데요. 이미 일월 달에 비농업 부문이 너무나도 충격적인 지표를 나타냈었습니다. 일월 달 비농업 부문 취업은 오십일 점 칠만 명으로 전월 이십육만, 예측치 십팔 점 육만보다도 훨씬 높은 수치였습니다. 유럽과 마찬가지로 미국의 겨울도 상당히 따뜻했기 때문에 이런 수치가 나온 것으로 분석이 되었는데요. 실제로 따뜻한 날씨 때문에 최소 이십만 명 이상이 평균보다 더 많이 고용되었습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건설업이 약세로 전환하는데 이번에 따뜻한 날씨 때문에 건설업은 평소처럼 유지될 수 있었고 그로 인해 건설 근로자의 해고가 거의 없었다고 합니다.
안 좋은 소식 한 가지는 일월 달에 따뜻한 날씨는 보통 이월까지도 유지가 되는 만큼 이러한 이유로 이월 달에도 비농업 부문 고용지표는 시장에 좋지 않을 것이라는 예측이 강한 설득력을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주는 또한 미국의 실업률도 발표되는 상황인데 저번 달에 발표되었던 실업률은 삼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당시 시장은 그 전에 발표된 수치였던 삼 점 오 퍼센트보다 조금 더 소폭 상승한 삼 점 육 퍼센트를 기대하고 있었지만 모든 예상을 뒤엎고 삼 점 사 퍼센트의 실업률이 나왔습니다. 물론 삼 점 육 퍼센트라고 해도 완전 고용 수준에 가까운 수치지만 시장 참여자들은 삼 점 육 퍼센트라는 수치를 내심 기대하고 있었기 때문에 삼 점 사 퍼센트는 큰 충격으로 다가왔었습니다. 거기에 또 같은 날 미국의 평균 시간당 임금도 발표되는데 전년 동기 수치를 봤을 때 작년 십일월 달부터 그 수치가 꾸준히 하락하고는 있지만 이번 달에는 전월 사 점 사 퍼센트보다 높은 사 점 칠 퍼센트로 예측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임금 상승률마저 주식시장을 도와주지 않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현재 예측치가 사 점 칠 퍼센트로 높아져 있는 이유는 당연히 미국의 강력한 고용시장과 탄탄한 경제 때문입니다. 취업한 사람이 많을수록 당연히 경제는 활발하게 돌아가면서 그로 인한 기업 수익을 통해서 회사도 마찬가지로 직원들에게 임금을 더 높여줄 수 있게 됩니다. 현 상황에서 미국 시장의 영원한 약세를 주장하며 에스앤피 오백은 올해 상반기 삼천 포인트 선까지 내려갈 거라던 마이클 윌슨은 미국 시장은 단기적으로 랠리가 가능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마이클 윌슨은 미국 주식시장은 지난주 중요한 에스앤피 오백 이백 일 이동평균선의 지지를 받는 테스트를 통과했다는 것을 주장에 대한 근거로 제시했는데요. 무슨 바람이 들어서 그랬는지 알 수는 없으나 파월 의장의 등판이나 이번 주 경제지표 그리고 다음 주 씨피아이와 피피아이 등 많은 미지수들이 즐비한 가운데 이런 발언은 너무나도 경솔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번엔 개별 종목들에 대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테슬라가 이번에 차량 가격 인하를 단행했습니다. 평소에는 모델 Y와 같은 차량에 대해서 가격 조정을 했었지만 이번만큼은 고급형 모델인 모델 S와 모델 X 가격을 인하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미 투자자의 날 행사에서도 가격을 조금만 조정해도 차량 수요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는 점을 발견했다고 언급한 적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테슬라는 최근에 중국에서 차량 가격을 대폭 인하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차량 판매량이 작년에 비해 칠십육 퍼센트나 상승하면서 수요 부진에 대한 우려를 종식시키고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었는데요. 당시 테슬라를 전폭적으로 지지하는 댄 아이브스는 당시에도 제품 가격 인하는 악재를 뚫어낼 수 있는 강력한 전술이라면서 테슬라는 다시 비상할 것이라고 여러 번 주장했던 적도 있습니다. 이번에 모델 S는 오천 달러 그리고 모델 X는 일만 달러를 인하했습니다. 테슬라의 가격 인하로 인해서 다른 전기차 업체들도 울며 겨자 먹기로 가격 인하의 행진에 동참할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영원한 일 등주인 애플 소식입니다. 골드만삭스에서 애플에 대한 투자 의견을 중립에서 매수로 바꿨습니다. 육 년 만에 있는 매수 의견으로 전환인데요. 목표 주가는 백구십구 달러로 지금 주가인 백오십삼 점 팔삼 달러보다 무려 삼십 퍼센트 이상 높은 가격입니다. 이천십칠 년 당시에 골드만삭스의 애플 매수 추천 이후 현재 주가와 비교하면 애플의 주가는 육 년 동안 약 다섯 배 상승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매수 의견에 대한 근거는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는 프리미엄 제품 성공과 브랜드 충성도로 사용자 기반이 많이 증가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로 인해 향후 오 년간 서비스 부문 성장이 기대되고 애플 티비, 애플 뮤직 등 컨텐츠 구독이 의미 있는 기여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그런데요. 영상을 마치기 전에 이 골드만삭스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애플 매수 의견에 대해서 굉장히 큰 흑역사를 가지고 있는데요. 애플의 차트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골드만삭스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주가가 이미 다 고꾸라지고 난 직후 사월 달에 애플에 대한 매수 의견을 매도로 바꾸었습니다. 그러나 차트를 보시면 어떤가요? 일 년 내내 주가는 상승을 하고 사월 초부터 애플의 주가는 이천이십 년 마지막 날까지 약 백삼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천이십일 년에 애플의 투자 의견을 매도에서 중립으로 고쳐놨는데요. 그리고 나서 이천이십 년 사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말까지 애플의 주가는 계속해서 상승세를 유지했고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그 이후 이천이십이 년 하락장을 다 두드려 맞은 지금도 애플의 주가는 이천십칠 년에 비해서 다섯 배나 높은 상태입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바로 날고 긴다는 경제 전문가들을 모아놓은 세계 최고의 금융업계도 결국 한치 앞을 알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만약 그때 당시에 애플을 투자하시던 분들이 골드만삭스의 투자 의견을 따라서 애플 주식을 매도했다면 그 투자자는 어땠을까요? 이 년간 내가 손절한 주식이 폭등하는 걸 지켜보면서 멘탈이 갈려나갔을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폭락을 맞고 맞았어도 여전히 애플의 주가는 이천이십 년 사월에 비하면 높은 상태입니다. 즉, 전문가라는 족속들의 말을 맹신하지 말고 참고만 하셔야 하며 우리의 투자 원칙을 지키는 것만이 내 피 같은 돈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사실을 꼭 잊지 마셔야 합니다. 자, 이번에 간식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은님과 밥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TQQQ 가자님, 술 한잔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장투성공님께 감사의 인사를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분들은 회원 전용 동영상을 통해서 주기적인 제 계좌 공유, 실시간 방송, 여러 소식들을 추가적으로 보실 수 있으며 커뮤니티 글을 통해서 제가 사용하는 유료 정보들을 공유해드릴 계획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제 영상을 보는데 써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미국 주식 장기 투자 멘탈 지킴이를 자처하는 만큼 여러분들의 장기 투자를 후회하지 않으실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